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이 장입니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아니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따르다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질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사랑하는 내 동포여 주께로 나오라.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로마서 구 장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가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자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 부르심에 순응한 우리 모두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들을 충만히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아뢰 때 믿음의 기도가 되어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응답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은 바울의 애끓는 고백입니다. 이 동족을 향한 사랑이 절절하게 묻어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부인한 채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이 동족 이스라엘을 위해서 어떤 고백까지 합니까? 자신이 저주를 받아가지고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기까지 나는 그것을 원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뭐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마음이 그러하기 때문에, 정말 안타깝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의 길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이고 거부하면 저주다. 분명한 그런 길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계속해서 그들이 원하는 그러한 길을 가겠다는 것입니다. 그 길이 멸망인데 그 길을 가겠다고 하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이 동족을 위해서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져도 좋다라는 이 모세의 고백과도 꼭 닮아 있습니다. 모세와 바울 모두 동족, 이 동족이 목이 곧고 완악하기 때문에 이런 애타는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이 동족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언약들과 또 율법을 받았고 육신으로는 그리스도가 이들의 혈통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들의 출발점 자체가 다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율법을 주셔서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고 또 제사 제도를 주셔서 죄의 해결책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이스라엘의 혈통으로 하나님께서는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라는 이 구원의 방식을 주권적으로 정하시고 그것을 틀림없이 시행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 누구를 사용하셨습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하고 그리스도를 끝까지 거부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들을 사용하셔가지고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도구로 쓰임받았던 이들이 끝까지 이 구원의 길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삭과 이스라, 이스마엘의 예를 든 이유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 다 아브라함의 아들들입니다. 하지만 이삭만이 약속의 자녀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혈통 때문이 아닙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태어났고 이스마엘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바로 영생의 길임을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팔 절입니다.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더욱더 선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대개는 이 장자에게 하나님의 이 복이 흘러갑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분명히 말씀하셨죠. 원래 정해진 그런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런 분명한 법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을 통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까? 어, 에서가 아니라 야곱의 후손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것이 바로 이 야곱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메시아를 반드시 영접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서는 에서에게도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장자의 명분, 너무나 귀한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볍게 여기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을 정말 가볍게 여긴 것입니다. 반면 야곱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의 이 복과 약속을 너무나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몰라가지고 비록 잘못된 방법을 사용했지만 또 그래서 많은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간절히 원했다는 사실만큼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며 주께서 내가 복, 내게 복을 주지 아니하시면 가지 못하십니다 라고 말했던 그 간절함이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사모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은혜를 사모한 것 그 자체에는 아무런 가치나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행하심으로 야곱은 구원의 반열에 올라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입니다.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받는 그 진리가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고 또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놀랍게도 그들 가운데도 믿는 아주 자, 적은 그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이 있었던 것처럼 바울 시대에도 은혜로 택하심을 받아 남은 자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냥 보면은 다 그냥 백 퍼센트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소수의 믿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모하여 은혜를 구하며 받는 자, 즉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구원하시는 것, 이들 모두를 구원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것은 우리의 뭐 조건이나 자격 때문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이로 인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야곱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통해서만 믿음을 지키며 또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귀한 줄 아는 사람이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충만한 삶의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선포된 말씀 기억하시면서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부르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주여 한번 부르.